범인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전국을 놀라게 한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 대한민국 삼 대 미제 사건으로 남고만 충격적 이야기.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얘들아, 내일은 지방선거일인 거 알지?
천구백구십일 년 당시 노태우 정부 시절 지방자치제가 다시 시행된 후 처음으로 전국적인 지방선거가 이루어집니다. 오일육 쿠데타로 멈추었던 지방선거가 삼십 년 만에 부활한 날이었죠. 그리고 그날은 임시 공휴일이기도 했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오전 여덟 시. 마침 휴일을 맞아 신난 초등학생 여섯 명. 아이들은 일찌감치 한 아이의 집 마당에 모여 놀고 있었죠.
얘들아, 시끄러운데 나가서 놀면 안 되겠니?
한 어른의 핀잔이 있자 다른 계획을 세웁니다. 호기심이 왕성한 아이들 다섯 명. 집에서 가까운 와룡산에 가기로 하죠. 대구광역시 성서지구 북쪽에 자리한 산인 와룡산. 용이 누운 듯한 형상을 해 와룡산이라 불린 이 산은 지형이 완만했기에 평상시 아이들은 놀이터 삼아 놀곤 했었습니다. 또 당시 아이들 사이에서는 인근 부대 사격훈련 중 떨어진 탄피를 줍는 것이 유행처럼 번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에 다섯 명의 아이들은 탄피를 줍고 도룡뇽 알을 찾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수집한 것들을 담을 캔과 막대 등을 챙겨 길을 나서죠.
두 시간 안에 올 수 있겠지?
하지만 아침 일찍 떠난 아이들은 점심시간이 지나도 저녁때가 다 되어도 돌아오지 않았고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닌지 초조해진 부모들. 와룡산으로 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녁 내내 찾아 나서지만 아이들은 보이지 않았죠. 결국 경찰까지 동원한 수색이 새벽까지 이어지지만 아이들은 흔적조차 없이 사라지고 맙니다. 소식이 알려지자 산에 가는 아이들을 목격했다는 증언들이 주변에서 쏟아졌죠.
도룡뇽 알을 잡으러 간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탄피를 주우러 올챙이가 담긴 통을 든
그렇습니다.
사흘 후 대구 시내에서 배회하는 것을 보았어요.
남자아이가 다섯 명의 버스를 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증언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안타깝게도 경찰은 예상 밖의 수사를 이어갑니다. 아이들이 실종된 것이 아니라 가정불화로 스스로 가출을 했다는 것이었죠.
모두 화목한 집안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다섯 명의 어린이들이 동시에 가출을 결심하는 것이 말이 됩니까?
납치를 주장하는 가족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실종 사십 일째인 오월 사일, 한 방송국 주최로 개구리 소년 찾기 생방송을 진행하던 그때 아이들이 서울의 깡패와 함께 머무르고 있다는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이에 경찰은 앵벌이 조직에 납치된 건지 확인을 위해 서울로 급히 형사대를 보냅니다. 그리고 부산, 대구 등 경남 지역의 불량배들에 대한 단속과 검문 검색을 강화하기도 합니다. 한편 실종 어린이들의 부모들은 생업을 포기한 채 트럭을 타고 전국을 돌며 전단지를 돌리고 혹시 새우잡이 배에 팔려간 것은 아닌지 전국의 섬을 뒤졌고 고아원 등을 찾아다니기도 했죠.
수색 인력을 총동원해서 아이들을 찾도록 하세요.
대통령 노태우의 지시, 이에 수천 명의 군인 경찰들이 수색에 나섭니다. 각 기업들은 제품의 실종 광고를 싣기 시작하죠.
우유, 과자, 담배 포장지 등 여러 제품에는 개구리 소년들의 사진과 함께 그들을 찾겠다는 염원이 담겨 인쇄되었죠. 사천이백만 원. 하지만 고액의 현상금이 걸리자 전국에서 걸려오는 장난전화와 허위 제보가 잇따르고 수사는 혼선을 겪게 됩니다.
아이들은 나병 환자들이 병을 치료하려고 잡아갔어요.
아이들은 북한 공작원이 납치한 것입니다. 아이들은 어느 섬에 있다고 합니다.
경찰 수사가 점점 미궁으로 빠지던 그때
범인은 바로 그중 한 아이의 아버지입니다.
사건 발생 약 오 년 후 한 범죄 심리학자가 주장하죠. 한 실종자 부친의 태도가 의심스럽다는 것. 그가 범인이며 그의 집 아래 아이들의 유골이 묻혀있을 것이라 주장합니다. 이에 경찰은 그를 용의자로 특정하고 집 화장실과 마당 등을 파내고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결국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죠. 과연 아이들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 사건 발생 십일 년 후인 이천이 년 구월 이십육일 수십만의 수색에도 찾지 못했던 아이들은 와룡산 중턱을 지나던 등산객에 의해 유골로 발견됩니다. 근처에는 아이들이 수집한 것으로 추정되는 탄피도 캔에 담겨 있었죠. 오랜 시간을 끌었던 사건은 그렇게 실마리를 찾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의 의견이 팽팽하게 갈립니다.
아이들은 산속에서 탈진과 저체온증으로 사망한 것입니다.
발견 당일 서둘러 결론을 내려버린 경찰. 게다가 우선 발견 현장을 보존해야 하지만 삽과 곡괭이 등으로 파헤쳐 비난을 듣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후 부검의들은 정반대로 타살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사건은 결국 정확한 원인을 밝히지 못한 채 이천육 년 십오 년의 공소시효가 만료되고 안타깝게도 국내 삼 대 미제 사건으로 남고 맙니다.